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든든한 정보 친구 실버머니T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가는 의료비 환급금과 건강보험료 환급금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미 병원비나 약값을 다 냈는데 나중에 그중 일부가 숨은 돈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부모님이나 본인 계좌로 바로 환급받을 수 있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의료비 환급금이란 병원에서 진료받을 때 본인 부담금을 일정 금액 이상 냈을 경우 그 초과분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상한액 기준이 낮게 책정되어 있어서 다른 연령대보다 환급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1년간 병원비로 130만 원을 냈다면 본인 부담 상한액인 약 105만 원을 초과한 25만 원이 환급금으로 돌아옵니다. 공단이 자동으로 계산은 하지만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입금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두면 소멸돼버리는 사례가 꽤 많습니다. 그렇다면 환급 대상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정부24에서 과오납금 환급금 조회를 검색하세요. 본인 인증만 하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컴퓨터가 어려우신 분들은 가까운 공단 지사에 신분증만 들고 방문하셔도 되고요. 전화 한 통 1577-1000으로도 확인 가능합니다. 조회 결과 환급 대상이라면 신청도 간단합니다. 홈페이지에서 본인 인증을 하고 본인 명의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끝입니다. 보통 3일에서 7일 정도면 환급금이 입금되고요. 지사 방문 시에는 통장 사본과 신분증, 대리 신청이라면 가족관계증명서도 함께 지참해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환급금은 3년 이내에 신청하지 않으면 소멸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 보면 진짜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바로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건강보험료 환급금입니다. 이건 보험료를 이중 납부하거나 과다 납부했을 때 돌려받는 돈이에요. 예를 들어 퇴직 후 지역보험으로 전환될 때 직장보험과 지역보험이 겹치는 기간이 생기면 보험료가 두 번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직접 환급 신청을 해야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역시 확인 방법은 동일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환급금 조회 서비스를 클릭하면 내가 낸 보험료 중 환급 가능한 금액이 바로 표시됩니다. 신청 절차도 의료비 환급과 동일하게 간단합니다. 이처럼 의료비와 건강보험료 환급금은 신청만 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숨은 혜택입니다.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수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대부분 어르신들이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께 꼭 알려드리세요. 실버머니TV 보고 환급금 받았어요. 이런 댓글이 저희에게 가장 큰 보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인상 소식과 새로운 수급 대상 변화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국민건강보험 환급금 조회 링크를 눌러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든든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실버머니TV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